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복된 날로 기억되어질 수 있는 내용이 가득 채워지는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 하나님의 뜻은 어디를 향하고 무엇을 이루시기를 원하실까를 좀 살피셔야 됩니다. 어린아이 때는 거저 먹는 것에 집착을 합니다. 자기가 갖고 싶은 것에 아주 몰두합니다. 자기가 먹어야 될 것 다른 사람이 먹어버리면 못 견딥니다. 자기 것인데 누군가가 가지고 가면 떼를 쓰고 울고 야단이 납니다. 그러나 점점점 철이 들면 자기 중심이 아니라 어떤 중요한 사람, 특별히 가족 공동체를 중심으로 해서 생각하고 말할 때 참 많이 컸다, 성장했다, 성숙되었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 것처럼 이집트에서 나와서 광야를 지나 요단을 건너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제 언약 공동체로서의 한 국가가 세워집니다. 그 국가가 건강하고 힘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 위해서 한 가정, 한 가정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국가를 구성하는 가정, 가정을 구성하는 식구들. 한 사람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성경은 지금 말씀을 합니다. 자, 오 절 보십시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일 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해라. 가정 구성의 가장 핵심적인 사람, 부부입니다. 부부. 불교나 유교는 가정의 핵심이 부모다 이럽니다. 근데 성경은 가정의 핵심은 부부다. 부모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말은 부모를 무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가정을 건강하게 만들어가는데 필수적인 사람이 누구냐? 부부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혼한 신랑, 전쟁이 나도 군대로 부르지 마라.
나라를 지키는 일 못지않게 한 가정을 건강하게 세우는 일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결혼한 지 일주일 만에 군대에 가고 뭐 삼 일 만에 군대 가고 뭐 이런 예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보여줄 이스라엘은 결혼했으면 일 년 동안 군대 부르지 마라. 무슨 말씀인지 이제 느낌이 있죠? 가정의 중요성을 이렇게 지금 표현한 거란 말입니다. 미래를 세워야 될 그 부부, 얼마나 중요한 거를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육 절 보시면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라. 가장 기본적인 의식주, 먹는 거. 맷돌이 있어야 음식을 갈아서 가루를 내서 부침개를 해먹고 뭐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텐데 맷돌을 전당 잡혀 가버렸다. 먹는 거 해결을 못하는 겁니다. 그 전당 잡지 마라. 그 십 절도 보십시오. 네 이웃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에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네가 마음대로 골라가지고 나오면 안 돼. 만약에 내가 돈을 빌려주면서 그 집에 들어가서 내가 골라가지고 나온다면 어떤 거 골라가지고 오겠습니까? 중요한 거, 당장 필요한 거, 뭐 이런 거 골라가지고 와야 그 집에서 서둘러서 갚을 거 아닙니까? 너 그거 그렇게 하지 마. 십일 절 보십시오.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다. 우리 식구가 먹고 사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좀 남겨놓고 챙겨놓고, 이거는 그렇게 심각하거나 중요한 문제가 발생되지 않을 만한 물건을 내주면서 돈을 빌릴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런 내용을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십이 절 보십시오. 그가 가난한 사람이면 너는 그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밤새우지 말라는 겁니다. 해가 지기 전에 갖다 주라는 겁니다. 해질 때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할 것이다. 맷돌 윗자, 그리고 옷, 외투, 이불 같은 옷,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맷돌 윗짝, 전당 잡지 말고 혹시 전당 잡았을지라도 해가 지기 전에 갖다 줘라. 왜냐하면 그 가나안 땅은 낮에는 따뜻한데 해가 지면 춥습니다. 얼어 죽을 수 있습니다. 인도에 갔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낮에는 삼십 도가 넘습니다. 저녁에는 십오 도, 십육 도 이렇게 떨어지는데 얼어 죽습니다. 우리 형편으로는 이해가 안 됩니다. 아니, 영상 십오 도, 십육 도인데 왜 얼어 죽어? 얼어 죽습니다. 그 사람들 늘 생활하는 몸에 익숙한 온도가 있는데 그 온도 이하로 떨어지면 못 견딥니다. 뭘 조금이라도 뭘 덮으면 괜찮은데 신문지만 덮어도 따뜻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노숙하는 사람들. 이불 같은 역할을 해주는 옷 전당물로 잡지 마라. 계속해서 성경의 바탕에 흐르고 있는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 가난한 사람, 힘든 사람, 먹고 살기 부족한 사람, 그 사람들을 하나님은 늘 살피시고 관심을 갖고 그들 편에 서 계신 하나님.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 교회 안에서는 나 돈 없어 예수 못 믿겠다 이런 소리가 나오면 안 됩니다. 왜냐하니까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챙기고 계시거든요. 그 십삼 절 끝에 보십시오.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하나님이 중요하게 다루시는 것. 그러면서 칠 절은 유괴하는 일을 이야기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유괴하는 겁니다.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다른 사람을 희생시켜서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는 것, 어떤 것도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끔찍합니다. 엄청난 일들이 수면 아래서 지금 자행되고 있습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이런 우선순위를 가지고, 이런 말씀을 가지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런 삶이 오늘 또 멋지게 펼쳐지시는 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